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키워드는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서 하나님 나라의 모습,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종병 든 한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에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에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았을 때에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앉으라 하리니 그때에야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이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주님 앞에는 수종병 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참고로 수종병은 체액이 많아져서 몸이 붓는 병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시험하려고 그를 거기에 있게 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주님은 자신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잘 아셨습니다. 주님은 율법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아니하냐. 바리새인들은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잠잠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있었던 안식일 논쟁에 대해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수종병 든 사람을 고쳐 보내십니다. 그리고 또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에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그들은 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안식일이라도 자기 아들이나 소를 건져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1절에선 바리새인들이 악의를 가지고 예수님을 지켜봤는데 7절에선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집에 있는 사람들을 보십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와서 너도 나도 높은 자리를 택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높이려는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만일 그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아 오게 되면 그 자리를 내어줄 수밖에 없게 되고 그러면 부끄러워하며 끝자리로 옮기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차라리 청함을 받아 갔을 때 끝자리에 앉으면 그를 청한 자가 벗이여 올라 앉으라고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자리에 함께 앉은 모든 사람들이 그를 다시 보게 되고 영광스럽게 여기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이 이야기를 마치시며 자신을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신을 낮추는 자는 높아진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처세술을 가르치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높이는 자는 그분의 나라에서 인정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를 낮추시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사람을 높이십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는 주님의 말씀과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또한 섬기는 자가 큰 자라는 말씀과도 잘 어울립니다. 또 주님은 자신을 청한 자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점심이나 저녁을 베풀거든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그를 도로 청하여 갚을까 한다고 했습니다. 참고로 12절의 두렵건대에는 의역을 하면서 첨가된 표현입니다. 잔치를 베풀거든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갚을 것이 없으므로 그에게 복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것이 복이 됩니까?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까? 그것은 의인들이 부활하는 날에, 즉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드러나는 날에 그가 갚음을 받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날에 누가 갚아주겠습니까? 고아의 아버지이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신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이 역시 자기 영광을 위한 처세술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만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여길 수도 없습니다. 손해보는 것 그 자체가 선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만한 일을 행하는 것, 그와 같이 행할 것을 가르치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들은 모두 별개의 이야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이라는 주제로 묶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가장 가깝다고 여길 만한 경건하다고 하는 바리새인들 중에 지도자의 집에 모였습니다. 모인 날은 안식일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음식은 미리 준비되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의 지도자는 미리 준비한 음식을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안식일을 잘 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안식일에 경건한 자로서 행한 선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일면 보여주는 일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내심 이곳이 하나님 나라와 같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런 현실에 만족하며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질 삶이라고 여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점이라고 할 만한 요소들이 있었습니다. 선의가 아니라 악의로 수종병 든 자를 앉게 하고 지켜본 일, 그곳에 청함받는 사람들이 높은 자리를 좋아하던 그 분위기, 거의 다 갚을 만한 사람들이 청함을 받아 모여 있었다는 것, 그런 것들이 참된 하나님 나라라고 보기엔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주님의 가르침은 그와 같은 것들을 바로잡습니다. 정말 어려운 자에게 안식을 얻도록 돕는 일이 안식일이라도 힘써 행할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일들에 기꺼이 힘쓰는 사람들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 나라 백성들의 모임이라면 자기를 높이기보다 자기를 낮추는 사람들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이라는 의식이 있다면 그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의 말씀을 듣는 성도들은 주님과 같이 자기를 낮추려는 마음을 더욱 사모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으로 갚을 것이 없는 사람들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일 것입니다. 모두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담고 있을 아름다운 모습이며 영광스러운 자태일 것입니다. 신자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통치 아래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삶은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반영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뜻과 마음은 성경에 빼곡히 기록되어 있으니 그것을 알면 알수록 더욱 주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그 지식이 우리 머리에서 마음으로 옮겨져 사랑으로 행할 때 비로소 빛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영광은 주의 뜻과 마음을 새기며 따를 때 드러납니다. 외식하는 것도 자기를 높이려는 것도 갚을 만하고 선해 보이는 일에 힘쓰는 것도 아닙니다. 참으로 우리가 받은 안식을 나누기에 힘쓰고 그것을 즐거워하고 자기를 하나님 앞에 낮추고 겸손히 행하고 하나님의 긍휼로 베푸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가 주의 백성입니다. 주의 뜻과 마음을 성경을 통해 배우고 새기게 하시며 그것을 우리 마음으로 가져와 진정으로 행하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안식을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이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를 겸손히 낮추고 하나님의 긍휼로 베풀며 살기를 원하오니 그 복된 삶으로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